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S입니다. cls 350 블루 이피셔스. 예, 벤츠 cls 고급차죠. 되게 2012년식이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킬로입니다. 12만 킬로 주행했고 사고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다른 거 사고는 없습니다. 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연식이 있으니까 뭐 솔직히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예, 보시면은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구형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물론 차량 신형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모양도 구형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차 자체가 CLS이기 때문에 뭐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차량 성능 상태 이런 것들이 다 괜찮습니다. 이게 차값이 굉장히 비싼 차죠, 이게. 예. 외관은 지금 보시면은 색상은 은색이고요. 그 다음에 실내는 가죽 블랙으로 이렇게 시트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뭐 스마트 키하고 2012년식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하고 버튼이 조금 까짐이 있죠, 요거. 예. 요런 하자는 뭐 크게 차량 성능 상태에 뭐 이상을 끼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사용감에 의해서 이렇게 버튼류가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 연식이 있으니까요. 뭐 기본적인 벤츠, 그냥 일반적인 그런 벤츠하고 뭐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여기 핸들 뒤쪽으로 이제 paddle shift 있고요. 여기 요렇게 이런 paddle shift, 여기 미션 변속하는 거죠. 예, 고속도로에서 핸들 조작이 많이 안 하는 그런 직진 도로에서는 이제 paddle shift로 조금 더 스포츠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cruise control limit 걸어 가지고 이제 속도 이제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고, 계기판 지금 보시면 12만 1500km네요. 예. 그리고 저도 차량은 오늘 처음 보는데 여기 내비가 있나? 잠시만요. 아, 내비 들어가 있네요. 그래도 맵은 지니맵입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후진을 넣으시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여기 블랙박스 지금 제가 이제 전원을 올렸습니다. 안 켜지네.
예, 전원이 조금 늦게 들어오네요. 예, 블랙박스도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제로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선루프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한번 닫아 볼게요. 예, 선루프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하고요. 요 <clears throat> 선루프 커튼은 저 수동이네요, 이게. 그렇고 지금 보시면은 앞좌석은 열선 시트고요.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특이하네요. 보통 열선 시트 켠 상태에서 통풍 시트를 켜면은 통풍 시트가 이제 켜지면서 열선 시트가 꺼지거든요. 근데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랑 같이 이렇게 켜지네요. 예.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공조기입니다. 여기도 버튼까지 있네요. 버튼만 따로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리고 버튼에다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스티커, 알루미늄 이런 식으로 이제 캡을 씌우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는 물론 국내 사이트에서는 이제 판매를 안 할 거고, 알리나 요런 테무라든지 알리라든지 요런 외국 중국 사이트에 보시면은 이제 요런 버튼류 씌우는 캡이 팔더라고요. 벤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우디랑 벤츠, BMW까지는 아닌데 중국에서 상당히 좀 선호도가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싸제로 이제 액세서리죠. 액세서리를 이렇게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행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이제 조그 다이얼로 해가지고 이제 요 디스플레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저 프로그램을 들어간다든지 뭐 나온다든지 요런 거를 이제 요 조그 셔틀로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거하고 차체를 높이거나 길이 안 좋은 데 가시면은 이제 차체를 높이거나 아니면 고속도로 가시면은 안정감 있는 주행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쇼바를 이렇게 유압으로 이렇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불이 켜지면은 차체가 올라가고요. 요게 이제 불이 꺼져, 지금 불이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눌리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차체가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요걸 딱 끄시면은 이제 차체가 다시 낮아지고요. 그러니까 요 끈 상태로 이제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이제 코너를 돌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계도 보시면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여기 벤츠 마크 있고, 예, 중앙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감지기 요거 센서고요. 요게 전방감지기 센서입니다. 요런 부분도 있고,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가 그래도 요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스포츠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뒷좌석은 뭐 그렇게 편하거나 그렇지는 않네요. 예. 그리고 여기 우드 그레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4인승입니다. 4인승. 여기 중간에 의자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뒷좌석이 5인승으로 5명이 타는데, 요거는 중간에 여기 이제 세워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람이 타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4인승 모델입니다. 이렇게 컵홀더하고 파손 없이 다 괜찮네요. 예. 뚜껑 닫고, 예. <clears throat> 뒷좌석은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있고, 앞좌석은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요거는 이제 문에 요 위에 테두리가 없죠. 이렇게 옛날 그랜저도 그렇고 고급차들은 옛날에 이런 식으로 지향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조금 안 좋아지거나 이러면 고무발이 요쪽에서, 고무 요런 쪽에서 이제 제대로 유리를 밀착을 못 시켜줘 가지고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러면은 물이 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 매장에 지금 주차를 지금 해놓은 상태인데 비가 제법 올 때도 뭐 누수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부분은 고무발이 교체함으로써 이제 그런 부분을 수리를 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드 그레인도 약간 어두운 나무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차는 고급차입니다. 차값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250이 한 7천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요거는 가격이 아마 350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지금 공인연비는 지금 10.1 나왔네요. 복합연비가 10.1입니다. 공인연비가.
트렁크는 야, 골프백은 하나밖에 안 들어가겠네요. 뭐 이게 가로로 이렇게 돼, 이 길이가 좁아서, 요 길이가 좁아서 지금 보시면 길이가 좁아서 요렇게 비스듬하게 가로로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하고 이제 여기에 이제 책자 있네요. 책자하고 요거는 응급처치 킷, 뭐 부상자가 발생했을 때 차 안에서 응급 환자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거 있고요. 이렇게 걸어서, 예. 그리고 원래 제가 알고 있기는 요 가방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 여기 가방이 요 안에 들어가는데 밖에다 끄집어내 놨네. 예. 요거는 벤츠 사용 설명서네요. 예. 이런 것도 있고, 차는 전반적으로 뭐 크게 하체 잡설이 없고요. 차는 제가 주행해 본 바로는 차는 괜찮더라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있고요. 아니, 왜 열리지? 아, 에이고. 예. 차는 이쁩니다. 저도 처음에 이 차량 나왔을 때, 와, 차 진짜 이쁘다 이래 생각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라이트 LED 이런 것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요. 라이트도 이상이 없습니다. 비상등 한번 켜볼까요? 네. 타이어 상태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본네트를 열고 한번 더 잡고 있네요. 비상등 켜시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실내 등도 약간 간접 조명 무드등 은은한 불빛으로 해가 벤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실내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이렇게 라이트나 이런 거를 조합을 잘 해놨습니다. 실내 등이 저는 벤츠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은은하게 이렇게 V6 엔진.
엔진 소리도 괜찮습니다. 뭐 엔진도 크게 진동 없고요. 지금 뭐 실내로 뭐 진동이 유입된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못 느꼈고, 제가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타본 바로는. 야, 국산차만 이래 보다가 지금 벤츠 그래도 고급차 이렇게 본네트 열어보니까 엔진 진짜 사이즈 크네요. 이 정도 사이즈인데 연비가 10.1이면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연비도. 아마 고속도로 타시면은 한 13 정도는 나오실 거예요. 앞 타이어는 지금 잠시만요. 카메라가 지금 제대로 초점 못. 지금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타이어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한 50%, 40% 정도 되겠네요. 근데 이게 스포츠 타이어라서 상당히 오래 탑니다. 이 정도 남아도. 그리고 뒤쪽 타이어는 아직 새 타이어네요. 타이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차량 전반적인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지금 양호하고요. 이게 뭐 이상을 느끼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구매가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 주십시오. 가격은 제가 최대한 맞춰 가지고 이렇게 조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른 차량이 있어 가지고 제가 그거 촬영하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